샷! 제발, 제발, 제발! 둘, 헛, 둘, 등산 테크닉! 하나, 둘, 하나, 둘. 이씨. 뒤져! 뒤져! 인정 못하겠으면 뒤져! 돼지라고, 이 돼지 새끼야! 돼져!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2부 시작할게요, 오늘. 야, 원래는 다른 게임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젤다가 <laughs> 존나 재밌어. 아니, 죄송합니다. 엄청 재밌어서 젤다 하려고요. 친환경고도 찾았는데 여기서부터는 방송 키고 해야 될 것 같았고, 내일까지 못 기다리겠어. 니다. 오, 씨발, 뭐야? 뭐야, 너 로베리? 예. 100년 전에 산게 상처? 우통 까, 그러면은. <clears throat> 기억하고 말고. 리얼리 링크라고. 그래? 러바리! 너 졸라서 이상한 성격 이상한 거 알지? 여기 과학자 놈들은 죄다 부러워하는 어린이에요. 부르와 해체해냈다고. 가서 알아봐. 어서오세요. 인체 실험에 실패한 거겠지. 알어. 그래, 니들 사정 얘기해봐. 읊어, 짓거려봐. 재앙을 완전히 지워버리는 것. And 위에 연구는 각자 재앙에도 너무 나이 먹었어. But 네가 깨어나 주었지. 그니까 내일을 네가 대신 해줘야 하는 것이야. 미리를 거적들과 힘을 재앙 가능을 실어드리는 것이야. 고대 병기를 제작하려고 해. 체리. 아니, 시거레인저의 컨디션이 나빠서. 아, 그러셔?
야! 어이!
And 체키.
너. Don't mind? 왜? 넌 니슈? 제린이라고? 제키 따라하지마, 쉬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순간 확, 막, 뭐 열이 뻗쳐가지고. 안녕히. 일단 퀘스트가 갱신되었어요. 사실 미리 핑을 찍어두긴 했습니다. 저쪽에. 여기죠. 가마솥이 있는 곳이. 아! 그리고 말자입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말자 타고 왔습니다. 네. 말자 아주 고생이 많았어요, 오늘. 진짜 방송 안 하고 있을 때, 말자가 가디언 공격도 맞고, 진짜 고생이 진짜 더럽게 많았어요, 진짜. 말자한테 미안하긴 한데, 딱히 보상해줄 것도 없고, 뭐. 그리고 살아있잖아? 야, 가디언 공격 하나 한 번 나랑 같이 쳐맞고 살아있었어, 쟤. 대단하다니까? 야, 대단한 말이야, 진짜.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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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깜빡 잊었어요. 나 횃불 안 갖고 왔어. 어? 두고? 기폭? 아주 좋아요. 두고. 기폭? 아면 하나 나왔어? 말자의 힘으로는 올 수 없나 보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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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핫둘. 아니, 아무래도 고대의 불 가져오지 않고서는 저쪽에 텔레포트가 안 열리기 때문에, 졸라 힘들어. 아, 텔포로 그거 가져와야 돼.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코끼리 마크가 지금 번쩍번쩍 거리고 있을 텐데, 예, 여기 오면서 한번 뒤졌습니다. 네, 가디언 공격 맞으면서 정면으로 부딪혀갖고 제가 깨졌습니다. 예, 그때 말도 뒤질 뻔하고 막. 근데 저 말자가 나 두고 튀더라? 스틀리니까 나 두고 튀더라? 어?
아, 그때 아주 좀 배신감을 좀 느끼긴 했는데, 아, 뭐 제가 어쩌겠어. 뭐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마디로 무기를 하나 두고 가야 된다는 소린데, 여기다 두고 갈 만한 무기로, 아, 다 내가 아끼는 것들인데. 여기다 이거 하나 버리고, 아니, 버린다, 아니. 맡기고 가자, 이거. 그리고 횃불. 생각해보니까 언제까지 웃통을 까고 있을 거니? 빨리 입어. 영걸의 옷. 영걸. 그러고 보니까 영걸 리더는 왜 항상 아일리아인이지? 전통적으로 영걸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제키. 어? 하, 이 쌍놈의 새끼들이. 야. 야, 덤벼봐. 미개한 것들. 오호호, 저스트 해피. 호호, 야만인 놈. 모블린 메타 부서질 것 같아? 그럼 부숴. 이게 모블린 메타 어디다 떨궜냐, 이거. 야, 빨리 주워봐. 나 못 찾겠어. 주워봐, 빨리. 어? 뭐야, 여기다 떨궜냐? 아, 여기다 떨궜네. 아, 야, 죽어, 그냥. 빠세이! 오호! 리쉬! 아, 러쉬! 러쉬 죽이구요. 지렸구요. 아, 좋았어. 병사의 검. 이걸 왜 네가 갖고 있죠? 그리고 이거 14 데미지.
난 딱히 네가 가지고 싶지 않다. 모블린의 간, 모블린의 이빨, 모리블린, 아 모리블린, 모블린이 아니고. 쏘리. 이름은 정확하게 얘기해야지. 설마 말자가 여기 오나요? 말자야! 말자야 와봐. 올 수 있어? 말자 지금 저기 뛰어오는 거 아니야 저거? 아니 말자 뛰어오면은 간단하지 이거. 말자 타고 그냥 가버리면 되니까. 뛰어 두구덕 두구덕 하면서. 저기랑 싸울 필요도 없고 말이야. 말자가 여기까지 올 수 있는지만 보면 돼. 말자 지금 오고 있어. 와, 말자 휘파람 소리 들었나봐. 이야, 나 이거 말자한테 감동해도 되는 부분? 말자야 와봐. 말자야 거기밖에 못 와? 거기가 한 개야? 알았어. 아이 저 씨. 전원부터 처리해야겠다. 감히 나와 말자예요? 뭐냐, 재회를 방해해? 이놈은 100번 죽어야 한다. <gasps> 미친 게. 야, 말자 오지마! 리쉐 러쉐. 멍청한 놈. 안돼, 재료 떨어진다.
아, 감동적입니다. 말자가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온 게 아니고 왔어요, 여기에. 우와. 축축축축. 이 부분은 조금 감동해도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감동하는 각? 뭐야 저 새끼 저거. 꺼져! 어? 아, 비와! 안 돼! 어? 야, 드래곤 봤어. All dragon. 안 돼! 비가 내린단 말이야. 이게, 씨발. 이 미션 하러 왔는데 비가 내려. 아, 엉, 엉, 엉. 엉, 엉, 엉. 그게 그거 아닙니까, 근데? 깔끔. 기습하면 뿔밖에 안 나오나, 이거? 아, 왜 하필 비냐? 왜 비가 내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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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빡친다, 진짜. 와. 와, 진짜, 와. 왜 지금? 왜 하필? 왜? 내가 이 미션 하는데 왜? 왜? 와, 타이밍 죽인다. 아니, 확실히 용이 나타나면 비가 온다는 뭐 전설? 전래동화? 아니지? 전설인가? 민담? 아무튼 그런 게 있긴 한다만 쟤는 아무리 봐도 불용이잖아. 시뻘건 게.
아이씨. 저기 찍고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와. 와, 그리고 또, 구름 다음에 또 비 내려, 또. 또 비 내려. 아, 대체 어찌하여 이런. 신이란 새끼는 개새끼가 틀림이 없다. 어? 왜 하필 지금? 좀 이따 내려도 되잖아. 왜 하필 지금? 왜 지금이야? 왜? 왜? 어찌하여 비를 내리십니까? 나 돌아갈래. 아, 개빡친다, 씨. 어디냐? 그 첫 번째가. 말자한테 여기로 오라고 해야겠다. 말자 여기 와있어, 여기. 잘 온다. 잘했다. 이쁘다. 이뻐, 이뻐, 이뻐. 이쁘다. 말자야, 최대한 가까이 와있어, 가까이. 곧 비가 그치고 구름이 나온다. 그때 되면 할만할 거야. 그때가 기회. 다음 비가 내리기 전에 최대한 둘을 멀리 멀리 옮기는 것이야. 그러려면 말자의 도움이 필요하지. 여기다 불을 붙이고.
ミファーの祈り、いつでも使えるよ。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말자야, 와봐, 이쪽으로. 아니, 멈춰, 새끼야. 뭐, 진정해, 진정해. 야, 니 달리고 싶은 마음은 아는데 진정해. 르르르르르르. 가자. 니가 가진 돌파력이라면은 적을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워.
이게 기마. 잠깐 안 보는 사이에 가! 뭐해? 뭐해? 불 타고 싶냐? 거기다가? 다시 비가 오기 전에, 지금 목표는 비가 오기 전에 최대한 이거를 멀리 옮기는 겁니다. 슉. 안 돼! 말자, 등불 하나 놓쳤어! 아니, 뭐 상관없다. 등불 두 개 놓쳤어, 이제. 아니야. 비가 오기 전에 가면 됩니다. 아, 말자야, 3개 놓쳤다. 오케이. 여기 하나, 괜찮아. 중간에 하나만 계속 붙어있으면 돼. 다 붙이려고 노력할 필요 없어. 가자, 말자야! 역시 이래서 말이 좋다는 겁니다. 뜨그덕, 뜨그덕, 뜨그덕. 집 앞에도 하나 붙여놓자고. 오케이. 뭐 이런 류의 미션. 말자야, 괜찮냐? 방금 말자가 탔었어. 그치만 용자의 말이라면은 응당 가끔 탈 수도 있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야, 이런 거 이거 붙이면 안 되냐 여기? 안 붙는구만. 됐어. 비가 오기 전에 붙여놓자. 후. 텔포. 하. 아이씨. 류링크. 가마에 점화했어. 가논에 대한 병기, 즉 초초 엄청난 고대 병기 중 하나. 그 이름은 고대병기 화살. 루피. 아, 이래서 연구비를 제거 왕에 못하게 되었어. 미를 돕는다고 루피를 플리즈. 취향을 쓰러뜨리는 것이야. 안녕히. 한마디로 연구비를 못 받기 때문에 나한테 루피를 요구하는 거 아니야. 그죠?
나무 화살이 필요하네. 고대 나사랑 샤프트, 고대 샤프트, 고대 병기 화살 이제 여기서 만들 수 있다는 뜻이구만. 아하. 아하. 고대 병기 창, 고대 병기 활, 고대 병기 투구, 고대 병기 갑옷, 고대 병기 경갑. 아, 근데 비싸다. 저 오지게 비싸다, 니네. 예.
はい。
아무런 볼일이 없습니다. 여기 뭐 깰 수 있는 거 없니? 빡치는데? 고대병기 방패 졸라 비싸네요, 근데. 와. 잠깐만, 내가 여기다 두고 갔던 칼 어디 갔어? 아니, 창 어디 갔어? 아저씨! 여기 뒀던 창 어디 갔어? 어디다 갖다 놨어? 이 새끼를 돈 없다고 이거 팔았구만? 씨. 아, 배신감 느껴지네, 갑자기. 아, 태슈! 나 가겠슈. 또 비냐? 이런 비려먹을. 어쨌든 고대 병기 화살을 얻을 수 있고요, 이제. 가디언 파밍. 왜 그래? 내리막길이라서 그래? 제대로 달려보자구. 루돌프 사슴코는 어이 퍽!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사실 이 부분을 진행하려고 방송을 킨 겁니다. 사실 다시 말하자면 지금 거도 저는 목적을 달성했다고 할 수 있죠. 그거는 타기 버튼이 안 나오더라고요. 와. 동춘항 마곡간 가추토사의 사당. 제발 쌍둥이 사당이 내가 그거 찍고 온 곳에 중간에 좀 하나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지혜의 사당 같은 건 아니길 바랄게, 내가. 아, 이거 야매의 사당 아니야, 이거? 카츠토사의 장치. 어? 이거 씨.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어. 알겠어. 골프 하는 거구나. 자, 잠깐만요. 자, 샷을 잡기 졸라 힘드네. 자, 잠깐만. 아, 자이로 센서라 샷을 잡기가. 자, 내가 골프 좀 해봤다 이거야. 아! 아니, 그거 뭐지? 퍼트 머신인가 피팅 머신인가 그거 같네. 됐어. 어? 잠깐만, 들어가는 거 봐야 해? 아, 들어가는 거 안 보면 공이 그냥 리셋돼버리네. 아, 나 씨. 아, 귀찮게. 빠라바라바라바람. 근데 상자는? 잠깐만, 근데 상자는? 상자 내놔, 상자. 응? 이 아저씨야, 상자를 내놔야지, 상자를. 없어. 어? 있어? 어딨어? 어디 있냐? 상자 어디다 숨겨놨냐, 이 새끼? 어딘가에 상자를 숨겨놨는데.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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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저씨 보게 였다가 상자를 꽁쳐놨네? 와, 저 뭐야 이게. 와, 이게 뭐야 이게.
샷! 와, 어렵다 이거. 샷! 제발, 제발, 제발! 아, 이 아저씨 상자 먹는 거 더럽게 힘들게 해놨어. One, two, 샷! 와, 이씨, 개 양아치네 아저씨 이거. 에? 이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이게? 상자 졌다 갖다 놓고 이거? 나 시련 깼잖아. 그럼 인간적으로 상자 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들어가, 들어가. Yes. Yes. 이렇게 꽁꽁 숨겨둔 게 뭔지 한번 봅시다. 쓰레기면은 저 아저씨 한테 폭탄 하나 선물해주고 가자고. 빙설대검?